응.
해야 돼. 손만 안 나오게.
알았어. 손만 나오게. 와이프가 초상권 침해랍니다. 주아 이렇게 보여줘봐. 좀 제대로 좀 천천히.
자.
음. 뿌리가 땅 밑으로 가도록 심습니다. 제가 동영상을 늦게 틀어서 주아 씨 작은 것만 나오게 찍고 있습니다. 형수님입니다. 주아씨입니다. 종자는 홍산 모종입니다. 십오 년 시월 십이일 이 첫 번째 고랑과 두 번째 고랑은 홍산 마늘을 심고 세 번째 고랑에는 일반 마늘을 심을 예정입니다. 마늘 씨앗입니다. 마늘 씨앗을 심다가 비가 지금 너무 많이 내려서 작업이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. 씨앗을 서너 개만 넣고 씨앗 살짝 살짝 눌러서 흙을 조금씩 덮어줍니다.
주아란 마늘종 끝에 달리는 작은 씨앗 같은 것으로 마늘쪽 인편 대신 주아를 심어 마늘을 재배할 수 있습니다. 주아를 심으면 첫 해에는 보통 둥근 모양의 통마늘 씨 마늘을 수확하게 되며 이 통마늘을 이듬해 다시 심으면 크고 건강한 마늘쪽을 수확할 수 있어 우량 종구를 확보하는 데 이용됩니다. 홍산 마늘 재배에서도 주아를 활용한 증식 방법이 이용됩니다.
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